할렐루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동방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이 되는 긴 거리를 걸어오고 그 별을 보고 크게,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기쁨의 원천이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기쁨의 근거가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내 안에 있는 그 기쁨을 옆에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옆에 분들 얼굴 보시면 다시 한번 인사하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성탄 축하 버스킹이 우리 찬빛 축제의 한 일환으로서 우리 역 광장에서 있었습니다. 혹시 사진 있으면 잠깐 보여주실까요? 아, 그 날을 위해서 정말 우리 청년들 그리고 젊은 아, 세대들이 정말 연습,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하고 어, 사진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 그날 나누기 위해서 오뎅도 준비하고 또 핫팩도 준비하고 또 아이들 위해서 불빛 풍선도 준비하고 정말 많은 사랑의 나눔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 그 귀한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큰 기쁨이 되어졌고 또 나눌 수 있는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저 뭔지 아십니까? 하몽이 나타나서 한 아이가 하모, 하모? 어, 하모가 <laughs> 나타나서 함께 아, 귀하게 할 수 있었고요. 또 이렇게 성탄이 우리 아, 누구죠? 갑자기 생각이 나네. 아, 산타가 <laughs> 특별 출연해줘서 시온이가 누군지 몰라 울고 그랬습니다. <laughs> 그렇죠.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또 누구실까요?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요. 그렇죠. 모두가 아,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또 함께해서 기뻐하고 나눌 수 있어서 기뻐한 그런 자리였습니다. 아, 함께 아이들이 청년들이 찬양하는데 같이 덩실덩실 춤을 추고 또 젊은 우리 집사님들은 따뜻한 차를 나누고 또 부부 중창단은 아름다운 하모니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우리 관현악단이 그 추운데 악기 하나하나 그 선율을 맞춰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릴까요? 정말 그날이 한 영하 오 도, 육 도 되어지는 그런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조금 일찍 온 청년들이 그 무대를 세팅하고 준비하고 막 바로 전까지만 해도 바람이 불어서 더 체감 온도는 더 추웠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는 딱 우리 관현악단이 첫 음을 내니까 바람이 멈췄어요.
어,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이 같은 일이 없었대요. 그동안 찬비축제를 하면서 이렇게 한 교회가 세 팀이 나와서 풀밴드를 하고 관현악을 하고 성찬한다고 해서 거기 어, 외주 업체를 맡은 스태프들이 놀래서 그거 조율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지만 그래서 정말 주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그 소식을 전하는 그 일에 아마 망경동이 들썩들썩 소동한 줄로 믿습니다. 아, 정말 그 은혜가 있었고 또 아, 최연소 참가자는 누군지 아세요? 또 우리 그 박상렬 안수 집사님의 손녀, 어, 손녀가 최윤아인데 구 개월 된 아이. 그 엄마 박나희 집사님이 애를 똘똘 감싸고 거기 와서 그 기쁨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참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 아이가 귀하고 또 그 부모의 마음이 너무 귀해서 저도 모르게 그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축복의 기도를 드렸는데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함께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우리 안에 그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 성탄절 이맘때가 되면 대학로에서 사십삼 년째 공연하고 있는 연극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을 돌면서 하고 있는 연극이 있는데 그 연극의 이름은 빈방 있습니까? 라는 제목의 연극입니다. 아, 이 연극은 예수님을 어떤 마음의 자세로 맞아야 할까를 고민하게 하고 또 그 답을 들려줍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 성탄 축하 행사로 우리 교육부서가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그 기쁨을 나누는데 또 그를 준비하잖아요. 어, 교회에서 그 성탄절을 앞두고 연극을 준비하게 되어집니다. 아, 연출을 맡은 선생님은 이 일 년에 한 번 예수님을 기뻐하고 그 탄생을 축하하는 그 자리에 모든 아이들이 다 같이 참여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크고 작은 아, 비, 어, 배역을 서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 조금 발음이 어눌하고 좀 이해도 굼뜬 덕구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덕구라는 아이에게는 조연급인 대사도 되게 짧아요. 여관 주인 역을 맡아서 어, 빈방 없습니다. 그 말만 하면 돼야 돼요. 그래서 그걸 맡겼어요. 근데 덕구는 그것도 어려워서 눈물겨운 어, 수고 끝에 자신의 약점을 조금씩 극복해 갑니다. 그리고 당일날 많은 관객들 앞에서 연극을 올렸어요. 그리고 정말 매끄럽게 은혜 중에 아이들이 그 얼마나 그 재롱과 같고 얼마나 그 귀엽습니까? 그렇죠? 그 모습으로 참 많은 에게 은혜가 되어주고 기쁨이 되어졌는데 드디어 여관 주인인 덕구가 등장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여관 주인들처럼 그 아, 애타게 방을 찾는 요셉과 만삭의 마리아에게 방이 없어요, 빈방이 없습니다. 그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덕구가 그 말을 하지 않고 우물쭈물하고 있는 거예요.
좀 모자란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 성도들이 조용히 외쳤어요. 덕구야, 빈방 없습니다. 그러면 돼. 빈방 없습니다만 하면 돼. 그런데 덕구가 그 말을 듣고도 한동안 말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배우가 대사를 잊어버리면 그 대사를 생각나게 해주는 프롬프터가 있는데 그 사람, 그분이 보다 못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덕구야, 빈방 없어요 라고 하면 돼! 외쳤어요. 그러니까 덕구가 깜짝 놀라서 정신을 차리고 빈방 없어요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요셉이 또 만삭이 된 마리아가 그 말을 듣고 돌아섭니다. 근데 덕구가 울듯이 요셉, 가지 말아요. 마리아, 마리아를 데리고 제발 돌아와요. 빈방 있어요. 내 방을 쓰면 되잖아요. 하고 울부짖었어요. 덕구의 그런 갑작스런 행동 때문에 연극은 중단돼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덕구의 순수한 마음에 감동을, 감동을 받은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그게 연극의 전체 내용이에요. 먼 길을 만삭이 된 아내를 데리고 마리아와 함께 여행한 남편 요셉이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저희 아내가 만삭이고 오랜 시간 걸어와서 피곤합니다. 힘듭니다. 잠시 하룻밤 묵을 집을, 방을 주십시오. 그런데 누구도 그런 요셉의 말에 그런 마리아의 그 딱한 처지를 돌아보지 않고 방을 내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덕구는 그것이 연극이고 자신은 그 짧은 한마디만 하면 되지만 차마 그렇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덕구로 인해서 공연은 망쳤, 망쳤지만 덕구의 순수한 마음은 진정한 크리스마스 그 의미를 되새겨주는 그런 연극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물으실 것입니다. 빈방 있습니까? 오늘 이 연극의 원천인 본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기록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많은 나라와 민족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 광활한 지역을 다양한 민족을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호적령을 내렸어요. 그 이유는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그리고 군대로 징집하기 위해서 어느 지역에 어느 인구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도 그 호적령에 따라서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에서 아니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이미 마리아는 만삭이 되어졌고 그 거리는 한 백오십 킬로미터 되어집니다. 그때 당시는 지금처럼 이동수단이 좋지 않기 때문에 걸어서 오게 되어지죠. 아마 여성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아이를 만삭이 됐을 때 그 몸이 얼마나 무거운지, 배가 나오기 시작하면 누워 자는 것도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운동 삼아 조금씩 조금씩 걷긴 하지만 백오십 킬로미터, 호적을, 호적령에 따라서 걸어가는 그 걸음이 얼마나 고되고 힘든 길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아내를 데리고 백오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는 남편 요셉의 마음도 어떨지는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힘겹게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그들이 잠시 쉬고 또 출산이 다다른 그 아내를 눕힐 수, 눕히고 싶은 그 요셉, 그래서 여관 여관마다 도-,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지금 이런 처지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가 곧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막달입니다. 혹시 방이 있을까요? 곳곳에 간절한 호소의 눈빛과 함께 부탁을 드리지만 누구도 방이 있다고 내 방을 쓰라고 내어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방이 없습니다. 빈 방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매몰차게 내어쳐졌고 거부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밤은 깊어지고 더 이상 찾아가 애원할 여관도 보이지 않을 때 마리아에게 출산의 진통이 시작되어지고 아무도 찾지 않는 마구간에서 아기, 한 아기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렇게 초라한 마구간에서 인간들의, 사람들의 철저한 외면 속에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주님은, 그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누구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칠 절 보게 되면 첫 아들 낳아 강보에 싸서 그 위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는 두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정말 방이 없었을까? 진짜 방이 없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이 만삭이 된 젊은 부부가 그렇게 간절하게 호소하고 또 간절하게 부탁하는데 그들은 왜 자신의 방을 내어주지 않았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빈방이 없습니다. 만석입니다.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그 말이죠. 우리는 참 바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 끝내면 다른 일이 기다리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동시에 수행하게끔 요구당하고 또 잘해야 되는 그런 압박도 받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아도 되나 라고 생각할 만큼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분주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보십시오.
누가복음 십 장 사십 절 보게 되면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 들어갔어요. 그 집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 자매의 집이었고, 마르다는 그 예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정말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마르다는 참 마음이 깊고 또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고 더 열심히 일하는 언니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당신과 교제하길 원하는 그 마르다가 찾아도 없음을 보고 어딨나 두리번 두리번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다른 일로 바빴고 대접하는 일로 바빴고 집안일 때문에 분주하고 염려와 근심이 많았습니다. 책임감, 또 열심히 일하는 것, 또 손님을 챙기는 것, 그것은 마르다가 백 번 잘하고 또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놓쳤습니다. 제십육 대 미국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 전쟁 중에서도 혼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손수 자신의 구두 닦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 시간이 자신만의 소중한 시간으로 여기고 지켰습니다. 그 시간이 곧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르다는 분주하게 바쁘게 열심히 일했지만 가장 중요한, 제일 중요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너무 귀한 일이고 너무 훌륭한 일이지만 좋은 편을 택해라. 마리아처럼 좋은 편을 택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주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좋은 편을 택하십시오. 분주함은 상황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분주함은 환경의 우상을 섬기도록 만듭니다. 그 결과 분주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는 삶에는 멀어지게 합니다. 혹시 바쁘다는 상황을 마치 무엇인가를 하지 않아도 되는 면죄부처럼 스스로에게 위안을 삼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그 시간을, 그 자리를, 그 에너지를 다른 것에 빼앗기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먼저 하지 아니하면 덜 중요한 일로, 아니면 중요하지 않는 일로 내 인생을 허비하게 되어집니다. 좋은 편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루를 사는 모습이 평생을 사는 모습입니다. 내가 지금 분주한 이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그 분주한 이유를 바른 기준을 가지고 돌아보십시오. 계속 상황에 끌려다니다 보면 금세 힘을 잃어버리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안 그래도 바쁜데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라고 혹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덜 중요한 일을 포기해서라도 생활 속에서 바른 기준을 세우기로 결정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키십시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얻으십시오. 그것은 분주함에 대항하는 것이고 저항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 질서가 아닌 창조 질서 속에서 살아가기를 선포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아무리 분주하고 아무리 바빠도 주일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안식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창조의 그 하루하루를 마치고 심히 보기 좋았더라 말씀하시면서 쉬셨고 마지막 날은 또 안식일로 제정하여 쉬셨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하십시오. 예배함 속에서 또 공동체를 위해 봉사하고 또 함께 그 일을 감당해 나가면서 쉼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그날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날입니다. 주일을 지키십시오. 또 기도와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지키십시오. 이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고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그 일 속에서 다른 의미를 찾게 만듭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 묵상의 그 시간을 통해서 불필요한 일들이 가지치기가 되어지고 꼭 해야 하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참 많습니다. 돌아봐야 될 사람들이 참 많고요. 정말 내가 해야 할 그 일들 속에 바쁘게 지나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돌아보시면 그 인생 눈 깜짝할 새시잖아요. 그렇죠? 연세에 따라서 속도가 간다고 그래요. 그렇죠? 우리 청년들은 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가겠지만 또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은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가시죠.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갑니다. 근데 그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그 시간, 그 인생 의미 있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기도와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쁘게 하루 깜빡 지나갔더라도 생각나는 그 순간 잠시 멈춰서 오 분이든 십 분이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찾으실 때 예 주님 여기 빈방이 있습니다 라고 주님께 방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이 있을 곳이 없었던 이유, 사람들의 무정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방이 진짜 이미 다 채워졌다 하더라도 그들이 핑계할 수 없는 것은 지금 만삭이 되어서 곧 출산을 임박, 임박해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걸어온 그 젊은 부부의 그 안타까움을, 그 간절한 호소를 문 밖에서 내쳐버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외면했습니다. 방이 없다고, 모른다고, 나와는 관심 없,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모른 척 했습니다. 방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숨겨진 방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신의 방도 내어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조금만 더 이 가련한 부부를 생각했더라면, 그들의 안타까운 그 상황에 마음을 기울였더라면 얼마든지 따뜻한 방에서 몸을 녹이고 아이를 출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무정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 귀하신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게 되신 것입니다. 그때만 그럴까요? 지금도 얼마나 무정한 사회입니까? 시간이 갈수록 다른 이를 돌아보기보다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에게만 그 시선이 멈춰있는 극단적인 이기주의, 극단적인 그 삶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납니까? 여러분, 옆집에 누가 살고 있는지 또 옆집에 누가 살까 두려워하는 시대가 오늘날입니다. 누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관심도 없고요. 그리고 층간소음 때문에 뭐 살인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잖아요. 그만큼 무정하고 각박한 시대 속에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 시인 도종환 씨는 누구다, 누구나 꽃이다라는 시집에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라는 시를 노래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누군가 나를 정말로 포근히 안아주길 바랍니다. 편안하게 진심으로 따뜻하게 사랑해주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안아주는 사람이 곁에 있길 바랍니다. 여자만 그렇게 바라는 게 아닙니다. 남자도 그렇습니다. 젊은 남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어린이도 누군가 나를 안아주고 인정해주길 바라고 늙고 세잔해져 가는 사람들도 안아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는 다 사랑받기를 갈구합니다. 우린 너무 외롭게 살고 있습니다. 먼저 안아줘 보세요. 나무든 사람이든 먼저 안아주면 그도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안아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 부끄러운 우리가 용서받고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예수님의 긍휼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두려움 당하셨고 염려와 근심을 겪으셨고 우리 때문에 사람들에게 철저히 거부당했습니다. 실패하는 자리에까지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높은 하늘에서 가장 밑바닥 땅끝까지 떨어지셨습니다. 승리의 자리에서 패배의 자리로, 부유함의 자리에서 가난함을 겪는 자리까지 내려가셨습니다. 영광에서 고난으로, 강력함에서 무력함으로, 생명에서 죽음의 자리를, 자리로 우리를 안아주시기 위해서 내려오셨습니다. 그 주님이 지금도 긍휼을 베푸시길 원하십니다. 잊혀진 곳을 향해 가기를 원하시고 소외된 사람들 향해서 아직 그 눈물 자국이 마르지 않은 사람들 향해서 찾아가 껴안고 사랑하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통의 자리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우리를 통해서 그 긍휼을 이 땅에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보내면서 자녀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사랑하는 아내도 남편도 수고했다고 위로해 주십시오. 며느리도 사위도 칭찬해 주십시오. 부모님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보십시오. 가정에 긍휼한 마음이 있을 때 가족이 행복해집니다. 또 공동체에 긍휼한 마음이 있으면 공동체가 밝아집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 긍휼의 마음으로 이웃을 한번 돌아와 보십시오. 때로는 작은 관심, 때로는 크고 부담되는 사랑도 실천한다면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이 땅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 예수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긍휼히 여긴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긍휼로 함께해 주실지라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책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신학자고 목회자였던 로버트 멍거가 쓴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입니다. 매우 얇아요. 그리고 더 희소식은 어딜 펴도 그림이 절반입니다.
어디를 펴도 그림이 절반이에요. 페이지도 육십 페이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적극 추천. 마음 같아서 한 권씩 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 제가 몇 년 모아보겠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요, 집안에 여러 방들이 있잖아요. 그 방들을 착안해서 우리의 마음의 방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먼저 서재를 돌아가면 세상의 잡다한 이론과 지식들이 가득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밀어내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또 주방은 어때요? 돈과 증권이 음식이 되어지고 명성과 행운이 반찬이 되는 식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영혼을 만족시키는 양식과 음료로 가득해야 합니다. 또 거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눔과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그 외에 방들 안에서 우리가 고민할 수 있는, 돌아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방이 무엇이 있는지, 어느 정도까지 내어드릴 수 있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결국 이 주인은 자신의 집 문서를 주님께 드립니다. 왜? 그 집을 매일 청소하고 매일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니 주님께 그 집 문서를 드리고 주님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그 기쁨을, 그 평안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 크라이스트, 경배, Mass의 합성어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경배하는 날입니다. 성탄절에 즐겨 부르는 찬송이 있지요. 백십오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다 아시죠? 그 일 절 가사에 보게 되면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가사를 보면 한글 가사가 지나치게 의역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래 영어 가사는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모든 마음이 그의 방을 준비하게 하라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 마음에 빈 방을 마련해서 예수님을 모시는 날입니다. 이번 성탄절은 주님께 내어드릴 마음의 여유조차 없는 그 분주함에서 벗어나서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시는 성탄절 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를 안아주시는 긍휼함으로 가족을 안아주고 우리 공동체 가족을 안아주고 세상을 안아주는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는 사랑의 통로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때 세상도 또 곁에 있는 그도 내가 주님의 제자임을 알게 되어지고 이것은 곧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보게 되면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횡적인 이웃과의 관계에 그 사랑이 있지 않으면 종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도 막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성탄절 우리의 마음을 비워 주님을 받아들이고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날마다 해가 거듭될수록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